안녕하세요. 국대골프의 송태훈입니다. 오늘은 연습장에서 스윙의 힘을 언제 써야 될지 도저히 막막할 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손가락을 클럽을 딱 잡아주시고요. 짧은 클럽으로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어느 타이밍에 힘을 써야지 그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클럽이 움직이는 거에 힘쓴 타이밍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올라가는 위치에서 당긴다거나 어느 힘이 순간적으로 탁 쓰게 되면은 이 시계추처럼 움직이는 클럽이 반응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 내려갈 때 살짝 이 손가락의 중심이 딱 잡히면서 슉 가게 되면은 이렇게 따로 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점점점 올라가게 됩니다. 이 회전하는 반동과 이 속도, 이걸 느끼면서 움직이는 거죠. 손가락을 장갑을 이렇게 낀 상태로 하면 잘 안 미끄러지니까 항상 연습하실 때 이렇게 잡아주시고, 샌드웨지 혹은 피칭 이런 걸로 처음에 살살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이렇게 반동을 쓰는 겁니다. 마치 그네가 왔다 갔다 하듯이요. 그리고 올라갔다가 이 내려가는 위치, 이때가 다운스윙이죠. 이때 살짝 몸의 중심이죠. 손가락이 어떻게 보면 몸의 중심입니다. 탁 잡아주면은 지금처럼 슉 올라가게 됩니다. 이 내려가는 위치에서 같이 이렇게 딸려가게 되면은 힘이 별로 속도가 나지 않고 늘어지게 되죠. 항상 중심이 딱 잡히고 요 내려간 타이밍에 살짝 탁 하체가 회전하거나 약간의 이 손의 힘이 속도가 쭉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가 낼 수 있습니다. 지금처럼 왔다 갔다 하는 타이밍을 그대로 머릿속에 넣어주시고요. 몸으로 느낀 그 느낌을 함께 클럽에 전달하는 거죠. 이렇게 왔다가 툭 떨어지는 위치에, 아까 클럽이 떨어지는 위치에 힘을 그대로 쓰는 겁니다. 회전을 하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까 여기서 올라갔다가 툭 내려가는 이 위치 있죠. 똑같이 스윙할 때도 그대로 적용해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예전보다 힘을 쓰는 이 양이 적어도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진 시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정말 내가 정확한 타이밍에 힘을 썼다라는 거니까요. 연습할 때 아까처럼 클럽이 왔다 갔다 하듯이 마치 그 내려가는 타임, 너무 느리지도 않고 힘을 너무 한순간에 쓰지도 않고 쭉 지속적으로 몸의 축을 지키면서 쓰는 그 타이밍을 느끼는 거죠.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워낙 다운스윙이 이게 순식간에 지나가잖아요. 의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냥 몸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느껴보는 이 방법, 짧은 클럽으로, 드라이버는 너무 길어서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. 이렇게 짧은 클럽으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해서 적용해보면은 굉장히 언제 힘을 쓰셔야 되는지 느낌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도움이 됐길 바라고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